안녕하세요, 킴영감입니다. 이번 강의의 주제는 파이썬 기반의 GUI 프로그래밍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GUI에 대한 개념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파이썬 기반의 GUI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원활한 강의 수강을 위해 네이버 카페 가입 안 하신 분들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샤이 킴영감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제발 구독하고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하, GUI는 Graphical User Interface의 약자로 컴퓨터 사용자가 컴퓨터와 상호작용하는 방식 중 하나이며 시각적 요소를 기반으로 사용자와 소프트웨어 간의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하는 인터페이스입니다. 뭔가 어렵죠? 아주 쉬운 단어로 정리하면 프로그램 화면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수식어를 하나 추가한다면 조작이 가능한 프로그램 화면이 GUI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 이해되시죠? GUI가 무엇을 말하는지 알았으니까 이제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배워봅시다. GUI 프로그래밍은 GUI를 기반으로 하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프로그램 화면을 만든다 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GUI를 기반으로 하는 프로그램은 반드시 상호작용에 대한 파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작 가능한 프로그램을 만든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GUI 프로그래밍을 하시기 전에 반드시 이해하고 가셔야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벤트 기반의 프로그래밍이라는 개념인데요. 기초 강의에서 우리가 작성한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스크립트가 모두 실행되고 종료되는 형태로 만들어졌었죠. 스크립트의 처음부터 끝까지 쭉 실행되고 끝이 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런데 GUI 프로그래밍을 배우신 뒤에는 조금 다른 형태의 루틴으로 동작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실 겁니다. 새롭게 배울 이벤트 기반의 프로그램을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사용자의 입력에 따라서 다양한 동작을 수행하는 프로그램을 의미합니다. 기초 강의에서 input 함수로 입력을 받고 입력에 따라 동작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습니다. input 함수를 사용해 입력을 받는 프로그램 역시 이벤트 기반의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지만 GUI 기반의 프로그램은 프로그램 화면을 끄지 않으면 프로그램이 종료되지 않는다 라는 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념이 확장되어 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받아들이시기가 편하실 거고요. 계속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이건 그림으로 프로그램의 동작 순서를 표현해 본 겁니다. 순서대로 따라가 보면 우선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화면이 뜨고 대기 상태가 됩니다. 사용자가 입력을 하지 않으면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 화면을 끌 때까지 대기를 하게 되고요. 해당 화면으로 사용자의 입력이 들어오면 입력에 따른 동작을 수행하게 됩니다. 동작을 모두 수행한 뒤에는 다시 입력 대기 상태로 넘어가게 되고 프로그램 화면을 끄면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는 형태입니다. 이제 이벤트 기반의 프로그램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떤 형태로 동작되는지 이해가 되시죠? 파이썬에서 GUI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야 합니다.
파이썬 언어 사용자가 많은 만큼 다양한 라이브러리가 제공되고 있고요. 우리는 파이썬 설치 시 함께 제공되는 Tkinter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GUI 프로그래밍을 하게 될 겁니다. 개념 설명은 간단하게 하려고 했는데 습관이 무섭네요. 아직 설명드릴 게 많은데 Tkinter 라이브러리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면서 간략하게 추가적인 내용을 설명드리는 방식으로 강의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우리가 함께 만들어 볼 프로그램입니다. GUI 프로그래밍은 내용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한 번에 모든 내용을 배울 수가 없고요. 처음에는 개념만 확실하게 잡고 필요한 만큼 조금씩 쌓아나간다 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GUI를 만들 때 핵심이 되는 기본 틀과 세 가지 GUI 요소를 만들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배울 것이고요. 오늘 배우신 내용만 잘 활용해도 아주 다양한 형태의 GUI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GUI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GUI의 기본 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이죠? 이 기본 틀을 우리는 윈도우라고 부릅니다. 윈도우는 GUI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틀로 프로그램을 실행하거나 정보를 보여주는 창을 의미하고요. 형태가 조금 다르지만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게임들 역시 윈도우를 기본 구조로 하고 있습니다. 모든 윈도우, 일반적인 프로그램은 두 개의 영역으로 나뉩니다. 우선 이 영역은 타이틀을 표시하는 영역입니다. 이 영역에는 프로그램의 이름이 표시되고 최소, 최대화, 전체 화면, X버튼 등이 표시되는 영역입니다. 우리는 이 영역을 title bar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쪽 영역이 GUI 요소가 배치되는 영역입니다. 이곳에 글자, 버튼, 그림 등의 요소들이 배치가 되어 하나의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곳에 들어가는 요소가 엄청 많은데 단순히 나열만 해보면 라벨, 버튼, 엔트리, 텍스트, 체크박스 등등 엄청나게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GUI 프로그래밍 공부는 이 요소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공부라고 할 수 있고요. 각각의 요소들은 각자 다른 모양을 가지고 있고 다른 형태로 동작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 요소들을 우리는 위젯이라고 부릅니다. 다양한 위젯을 용도에 맞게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활용함으로써 하나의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들 중에 라벨, 버튼, 엔트리 이렇게 세 가지 요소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이제 이 프로그램을 목표로 단계별로 하나씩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Tkinter 패키지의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Tkinter 패키지를 관리하는 최상위 객체로 Tkinter가 있습니다. 그 아래에 Tk 클래스와 MessageBox 모듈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TK는 메인 윈도우와 위젯을 생성, 관리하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으며 MessageBox 모듈은 메시지박스를 생성하고 제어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 두 가지 요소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이제 실습을 해볼게요. 우선 패키지를 불러와야 합니다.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이런 방식으로 불러오도록 알려주는 분들이 있던데 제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절대 이렇게 불러오지 않기로 약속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잘못된 방법은 아닌데요. 이렇게 하면 Tkinter 패키지 내부에 있는 요소를 모두 풀어서 불러오게 되죠.
그러면 내가 모르는 이름으로 변수와 객체들이 잔뜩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Tkinter 내부 요소들의 모든 이름을 알고 있고 P에서 다른 변수와 객체의 이름을 지정할 수 있다면 이 방법을 쓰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절대 이렇게 import 별 이 방식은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건 Tkinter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모든 패키지를 불러오실 때에도 동일하게 해당하는 사항이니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스크립트를 조금 바꿔서 이렇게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적힌 import는 다들 배우셨으니까 아실 거라 생각하고요. 뒤에 적힌 as tk 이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패키지를 이렇게 불러오면 패키지 내부 요소를 이렇게 패키지 이름을 적은 다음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 as tk라고 적으면 패키지 이름 대신에 tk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작성하던 것을 이렇게 작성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패키지 이름의 경우에 길게 만들어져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방법으로 불러오면 이름이 짧아지니까 손가락이 편안해질 수 있겠죠. 자, 다시 강의로 돌아가서 Tkinter 패키지 내부에 있는 메시지박스 모듈도 불러와 줍니다. 이건 기초 강의에서 알려드린 내용이니까 바로 넘어갈게요. 이제 불러온 모듈을 사용해서 윈도우를 만들 차례입니다. 윈도우를 만들기 위해서는 Tkinter 내부에 있는 tk 클래스를 사용해야 하고요. tk 클래스의 객체를 root라는 이름으로 생성합니다. 그리고 객체 내부에 있는 타이틀 함수로 우리가 만들 윈도우의 타이틀을 지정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tk 객체 내부의 main loop 함수를 호출하면 윈도우가 생성되고 윈도우에 발생할 이벤트를 기다리게 됩니다. 여기까지 작성하셨으면 실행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화면이 떴죠. 윈도우의 가장 위에 우리가 작성해준 타이틀이 잘 표시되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윈도우를 만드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짝짝짝. 이제 프로그램 화면 내부를 채워봅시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우리는 라벨, 버튼, 엔트리라는 요소를 사용할 겁니다. 이름만 들으면 뭐가 어떤 것인지 모르실 테니까 그림으로 설명드릴게요. 라벨 또는 레이블이라고 하는 요소는 텍스트를 단순히 표시하는 기능을 합니다. 엔트리는 사용자로부터 문자열 입력을 받는 기능을 합니다. 버튼은 버튼입니다. 하하, 버튼이 클릭되었을 때 특정 동작을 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만들어 봅시다. GUI를 만들고 실행하는 과정은 윈도우를 생성한 뒤에 해당 윈도우에 들어가는 위젯을 추가하고 윈도우를 실행하는 순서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위치에 위젯들을 추가하시면 되고요. 라벨을 생성하는 스크립트는 이렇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TK 객체 내부에 위젯을 만들고 관리하는 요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 라벨이라는 클래스가 라벨과 관련된 클래스입니다. 앞에서 나열했던 다른 위젯들 역시 대부분 위젯 이름의 클래스를 사용해 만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나열된 인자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우선 라벨이 배치될 윈도우 객체를 첫 번째 매개 변수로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텍스트 매개 변수에는 라벨에 표시할 문자열을 넘겨주시면 되고 width 매개 변수에는 해당 요소의 넓이를 픽셀 단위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필요한 매개 변수의 값을 넘겨주고 라벨의 객체를 생성한 뒤에는 화면에 배치를 해줘야 합니다. 모든 위젯 클래스에 포함된 함수인 pack 함수를 사용하면 위젯을 만들 때 지정해준 윈도우에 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함수를 레이아웃 관련 함수라고 하니까 공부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ack 함수를 사용할 때에는 매개 변수의 값을 안 넘겨주셔도 되는데 배치를 조금 이쁘게 하기 위해서 두 개의 매개 변수의 값을 넘겨줬고요. padX는 위젯 양쪽 옆의 여백을 의미하고 padY는 위젯 아래 위의 여백을 의미합니다. 이 값 역시 픽셀 단위의 값입니다. 여기까지 작성하고 실행을 다시 해볼게요. 이런 프로그램 화면이 뜨는 것 확인하셨죠? 이렇게 GUI 요소를 하나씩 채워나가시면 되는 것이고요. 나머지 요소들도 얼른 채워봅시다. 두 번째로 추가할 요소는 엔트리입니다. 엔트리는 문자열을 입력받고 그 문자열을 프로그램 내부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위젯입니다. 클래스 이름은 보시는 것처럼 엔트리이고요. 라벨을 만들 때와 동일하게 첫 번째 인자로 위젯을 추가할 화면의 객체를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젯의 넓이를 라벨과 동일하게 30으로 줬습니다. 위젯을 만들었으니까 화면에 추가해야겠죠. 라벨을 만들었을 때와 동일하게 엔트리 클래스 내부에 있는 pack 함수를 사용해서 추가해줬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이런 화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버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제 설명을 안 드려도 대충 감이 오시죠? 버튼을 만들기 위해서 버튼 클래스를 사용했고요. 버튼에 표시될 글자를 텍스트 매개 변수에 넘겨줬습니다. 그리고 다른 요소들과 동일하게 pack 함수를 사용해서 화면에 배치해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GUI 화면 구성이 끝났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시고 이것저것 만져보시면 엔트리의 글자가 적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버튼이 클릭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추가로 작업을 해줘야 하는데 어떤 것을 해야 할까요? 앞에서 이벤트 기반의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엔트리의 문자열을 입력하는 것과 버튼을 클릭하는 것은 사용자 입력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그 입력에 따라서 프로그램이 동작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작성한 코드에는 아직 입력에 따른 동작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GUI 프로그래밍의 핵심은 이 부분이고요. 간단한 예를 함께 만들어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엔트리의 텍스트 입력을 받을 겁니다. 입력받은 문자열은 바로 사용하지 않을 것이고요. 버튼 2와 함께 사용할 겁니다. 버튼은 두 개가 있는데 각각 다른 동작을 하도록 만들 겁니다. 우선 버튼 2를 클릭하면 메시지 박스에 버튼 2를 클릭했습니다 라는 문자열을 띄우도록 만들 겁니다. 여기서 개념 하나를 배우셔야 하는데요. GUI 요소와 함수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이 부분이 함수로 구현이 된다는 의미이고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버튼을 클릭했을 때 실행할 함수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함수를 버튼을 만들 때 매개 변수 command로 넘겨줍니다. 이렇게 작성하면 해당 버튼을 클릭했을 때 매개 변수로 넘겨준 함수가 실행이 됩니다. 간단하죠? 지금 바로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테스트를 해보시면 버튼 2를 눌렀을 때 이렇게 메시지 박스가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버튼 2 차례인데요. 버튼 2는 조금 다르게 동작을 시킬 겁니다. 앞서 만들어 놓은 엔트리 내부에 적혀있는 문자열과 를 입력했습니다 라는 문자열을 합쳐서 메시지 박스에 띄우도록 할 겁니다. 앞서 했던 것과 동일하게 함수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 것이고요. showInfo 함수 내부에 문자열 들어가는 부분을 보시면 엔트리 객체 내부에 있는 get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이 함수는 현재 엔트리에 작성되어 있는 문자열을 받아오는 함수이고요. 이렇게 작성하면 엔트리와 버튼 두 가지 GUI 요소를 결합해서 하나의 동작을 하도록 만들어진 겁니다. 강의에서는 아주 간단한 예를 들어 개념을 설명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당장 적용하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직접 고민하고 적용해보는 시간을 많이 들이셔야 실력이 향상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작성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한 뒤에 버튼 2를 눌러보면 이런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처음으로 파이썬을 사용해서 GUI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내가 만든 프로그램에 GUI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좀 많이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당연히 GUI가 있는 게 좋겠죠. 목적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웬만하면 있는 게 좋을 겁니다. 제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이제 GUI를 만드실 수 있으니까 앞으로 진행되는 파이썬 강의는 대부분 GUI를 기반으로 만들게 될 것이고요. 오늘 강의에서 배운 내용은 반드시 완벽히 이해하시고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강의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